자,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중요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fifty-eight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어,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오십팔 가지 천연치유 이야기 가운데 있는 아주 오늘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이렇게 먹으면 최고! 과연 우리가 아침에 이제 하늘마을 식탁에 이렇게 딱 보면 여러분들이 과일식 할 때 레몬물을 짜, 레몬즙을 짜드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해독차 쭉 종류별로 있고 한쪽에 레몬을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놓은 거 보셨죠? 자, 레몬 어떻게 먹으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요새 디톡스, 디톡스 많이 말들 하죠. 오늘날 대개 이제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또는 여러 가지 관상동맥 질환, 뇌졸중 또는 모든 암 환자들에게 있어서 디톡스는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이 어, 간과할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디톡스의 최고인 레몬의 특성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몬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비타민 C와 구연산이 아주 많기 때문에 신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쵸? 그런데 이제 레몬의 껍질에서는 레몬유를 짜서 음료를 마시기도 하고 또 향수로 활용하기도 하고 또 레모네이드의 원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껍질은 그렇게 활용하고, 그러면 레몬의 속 과즙은 음료로 활용되기도 하고 또는 식초로 활용되기도 하고 화장품의 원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새 비타민c 뭐 회사들이 막 여자들 미백 효과를 내기 위해서 피부 미용을 위해서 암 환자들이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을 하듯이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피부 미용에 활용하는데 굉장히 화장품의 원료로 레몬을 많이 활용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겁니다. 또 과자를 만들 때도 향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레몬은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되어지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자연치유하시는 분들이 레몬을 주로 어떤 때 쓰냐면 요리를 할 때, 신맛을 낼 때 식초 대용으로 식초를 사, 사용하지 않고 혈액을 산성화시키는 식초를 사용하지 않고 대신 레몬을 활용합니다. 식초는 위 점막을 상하게 하고 혈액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에 대신 아주 여러 가지 비타민과 무기질과 구연산이 많은 그런, 어, 레몬의 효능이 많은 천연적인, 음, 식초 대용품으로 레몬을 활용합니다.
이와 같이 레몬은 비타민이 풍부하고 또 미네랄이 풍부한, 그래서 오죽하면 별명이 신의 선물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음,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레몬의 어떤 성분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유익한 그런 효능을 발휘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대표적으로 레몬의 좋은 성분들은 특별히 구연산입니다. 예, 암 환자분들이 구연산에 굉장히 예민하시죠. 유기산, 구연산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특별히 이제 구연산은 피로회복제로 많이 활용합니다. 게다가 천연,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독소들을 해독하는 데 가장 좋은 디톡스, 천연 청소제로 구연산이 활용되어지는데요. 레몬을 껍질째 짜서 레몬을 따뜻한 물에 마실 때와 찬물에 마실 때 효능이 다릅니다. 자, 레몬을 껍질째 짜서 따뜻한 물에다가 레몬을 타서 마시게 되면 디톡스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간 청소를 하거나 담낭 청소를 하거나 신장에 있는 노폐물들을 청소할 때는 레몬을 껍질째 짜서 차가운 물이 아니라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게 되면 간이나 담낭이나 신장에 있는 독소들을 해독하는데 굉장히 좋은 해독제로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레몬을 찬물에 마시게 되면 대장 운동을 촉진해서 배변작용을 원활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모든 작용이 바로, 바로 구연산의 작용인데요. 아침에 어떤 분이 댓글에 다실 때 어, 부원장님, 저는 아침마다 모닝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밀어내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비가 해결이 안 돼요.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모닝커피 대신에 모닝 레몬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닝 레몬은 <laughs> 배변작용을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각종 비타민과 또는 구연산이 많기 때문에 암 환자에게도 굉장히 좋은 혈액 청소제이기도 하고 굉장히 좋은 비타민과 무기질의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그 모든 성분들이 바로 레몬 속에 있는 구연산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레몬에 있는 어떤 성분? 바로 레몬유, 껍질에 있는 레몬유, 바로 리모넨 성분이요. 어떤 효능을 발휘하냐면 레몬 껍질에서 짜낸 레몬유는 우리 몸에 있는 독성 물질을 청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몸에 독소가 많을 때, 오늘 오신 우리 유 여사님도 여기저기 예, 부인과 질환의 염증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요럴 때 어, 레몬을 짜서 드시게 되면 항종양 효과, 항균 효과, 항바이러스 효과, 항염 효과, 그리고 면역을 자극해서 면역력을 올려주기도 하고, 통풍이 있는 분들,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도 또 당뇨 환자에게도 레몬이 들어갈 때 유기산이 많은 과일을 드시게 되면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간을 청소할 때, 신장을 청소할 때, 또 요로감염이 있을 때, 그리고 기생충이 많을 때도 레몬을 활용합니다. 게다가 잠을 못 주무셔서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오래 드신 분들도 레몬을 활용하시게 되면 수면제로, 천연 수면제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레몬의 성분이 굉장히 다양하죠. 또 중요한 게 사과와 레몬에 있는 요 펙틴 성분 때문에 당뇨 환자들, 암 환자들이 레몬을 활용합니다. 어떤 성분 때문에? 펙틴 성분 때문에. 그래서 이 펙틴 성분은 많은 암 환자들에게, 특별히 췌장암 환자들, 소아암 환자들에게, 소화기 계통이 병든 환자들에게 펙틴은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로 작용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펙틴 성분은 출혈을 막아주기도 하고 혈장증량제 역할을 하는 장질환 치료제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도 암 환자에게도 펙틴 성분은 굉장히 중요한 치료 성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레몬 health benefits, 레몬에, 레몬이 건강에 미치는 이점을 그 외에도 살펴보니까 첫째, dietary fiber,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요. 레몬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removes toxin from the colon, 결장으로부터 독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뭐가요? 레몬에 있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결장으로부터 독소를 제거해주는 디톡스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prevents glucose levels from spiking. 자, 보니까 포도당 수치, 포도당 지수를 이렇게 치솟는 거, spiking 하는 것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당뇨병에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당지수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니까 당뇨 환자에게도 굉장히 좋은 치료제가 되겠죠. 바로 레몬에 있는 식이섬유 역할이 그런 역할을 하고요. 게다가 reduce heart disease risk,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가? 레몬에 있는 식이섬유 성분이. 레몬에 너무너무 좋은 성분이 많죠. 게다가 레몬에 있는 바이타민 C는 boost immunity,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기도 하고요. Enhances the growth and healing of tissues, 조직의 성장과 치유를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비타민C가 굉장히 면역력도 증강시켜주고 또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조직들의 무엇을 성장과 치유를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레몬에는 티아민 성분이 많아요. 여러분 아셨어요? 우리 보통 티아민 하면 비타민 B군, 곡류에 많다고 생각했는데 어, 천연 과일인 레몬에 뭐가 많아요? 티아민이 많아요. 자, 비타민 B군과 티아민은 우리 몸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합니까?
멘탈을 안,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죠. 신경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티아민 성분이 바로 피부나 눈이나 머리나 그리고 liver health, 간의 건강에, 건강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티아민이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피부나 눈이나 머리나 간 건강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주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aintains brain function, 뇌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특별히 여러분들이 계속 항암하고 수술했는데 재발되고 전이되고 재발되고 전이되고 아프고 잠 못 자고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마음이 자꾸 우울하고 낙심이 되고. 자, 그럴 때 레몬을 계속 즙을 짜서 드시거나 레몬을 활용하시게 되면 레몬 속에 있는 티아민 성분이 바로 brain function, 뇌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그 외에도 D-리모닌 성분은 reduce risk of cancer, 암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암 환자들이 왜 매일 레몬즙에 이렇게 <laughs> 혈안이 돼 있는지 아시겠죠? 레몬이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제목이 뭐였어요? 이번에 제목이 뭐였나? 레몬 어떻게 먹으면 최고? 이렇게 먹으면 최고. 자, 레몬 어떻게 먹으면 최고인지 보겠습니다. 자, 레몬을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건강한 레몬 주스를 쉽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겠는데요. 먼저 레몬 주스 하면 여러분 그냥 착즙해가지고 그냥 짜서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레몬 주스를 건강하게 드시기 위해서는 첫째, 레몬을 어, 소금물이나 밀가루를 풀어둔 물에 깨끗이 씻으시거나 아니면 오존수나 아니면 과일 세척기 여기에다 넣어서요. 바이브레이터에 진동시킨 다음에 그렇게 해서 레몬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반으로 잘라서 레몬즙 짜는 기계로 짜내거나 또는 물 한 컵에 레몬 절반을 잘라서 주물러서 squeezing 짠 다음에 그 레몬의 과육을 스푼으로 긁어내서 레몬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천연꿀을 약간 섞어서 드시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레몬 주스 드시는 방법 알겠죠? 자, 두 번째, 레몬 어떻게 먹으면 최고냐면 레몬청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암 환자들 하면 레몬청 하면 겁나시죠? 설탕을 안 먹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꿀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레몬은 보니까 계속 뭐하고 같이 섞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천연꿀을 쓰시면. 자, 레몬청을 만드실 때는 레몬을 껍질째 얇게 이렇게 슬라이스처럼 썰어서 차곡차곡 병에 넣고 꿀을 부어서 재워 놓았다가 그 다음에 물 한 컵에다가 한 큰술을 희석해서 여러분들이 종종 드시게 되면 감기도 예방하고 또 면역력이 떨어질 때 드셔도 되고 콧물이 줄줄줄 흐를 때 요, 요새처럼 요런 과도기 때, 그럴 때 환절기 때, 그럴 때 드셔도 도움이 되고요. 어, 굉장히 피로가 몰려올 때, 그럴 때 이렇게 레몬청을 어, 물 한 컵에 한 큰술을 희석해서 드시게 되면 여러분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레몬즙을 짜 놓았다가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레몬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살짝 뜨거운 물에 살짝 삶아냅니다. 그 다음에 껍질을 살짝 벗겨서 믹서에다 넣고 통째로 가신 다음에 병에 담아서, 유리병에 담아서 보관해 두고 먹을 때마다 어, 레몬즙을 한 숟갈씩 넣고 물에 희석해서 드시게 되면 여기는 꿀이 안 들어가죠. 자, 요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면역력을 빨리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레몬 어떻게 하면 최고? 세 가지 먹는 방법 배우셨습니다. 첫째, 레몬을 주물러서 squeezing해서 짠 다음에 물 한 컵에다가 어떻게 해요? 꿀을 조금 섞어서 마시는 레몬 주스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었고, 또 레몬청 슬라이스로 병에다가 레몬청을 만들어서 꿀을 넣어서 한 컵에 물 한 컵에다가 레몬청 한 큰술을 희석해서 마시는 방법. 세 번째는 레몬즙을 짜 놓았다가 그거를 여러분들이 피곤하실 때마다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방법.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여러분 그 피로를 회복하시는 데 도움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